건강한 마음, 행복한 인생. 안녕하세요. 마음건강길입니다. 치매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놀랍게도 잘못된 식습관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세계적인 신경과학자 리사 모스코니 박사는 뇌를 젊게 유지하기 위해선 식습관부터 고쳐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트랜스지방, 포화지방, 콜레스테롤 함량이 높은 가공육, 아이스크림, 라면, 팝콘, 냉동 피자 등의 식품을 자주 섭취하면 뇌로 향하는 산소의 흐름이 감소하여 치매 발병 위험이 커지기 때문이죠. 이런 음식들은 최대한 피하고 치매 예방을 위해서는 뇌에 좋은 일명 브레인 푸드를 많이 먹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대표적인 브레인 푸드 다섯 가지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베리 종류. 블루베리, 딸기, 아사이베리 등 베리 종류가 뇌의 housekeeping 메커니즘을 활성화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Housekeeping이란 세포의 생명활동에 필수적인 기능을 수행하는 유전자들을 총칭하는 말인데, 이 덕분에 기억력 장애 및 정신능력 감퇴를 예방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딸기, 블루베리, 블랙베리 추출물을 늙은 쥐에게 두 달간 꾸준히 투여한 결과 쥐의 신경기능과 기억력이 유의미하게 좋아졌다고 합니다. 두 번째, 참치. 참치에 풍부한 오메가쓰리 지방산. 이것은 뇌 기능 활성화와 정상적인 두뇌 활동을 위해 꼭 필요하고 뇌 혈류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 데도 많은 도움을 줍니다. 특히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불포화 지방산의 한 종류로서 몸속에서 생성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해줘야 합니다. 세 번째, 바나나. 바나나에는 비타민 B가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B는 두뇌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영양소로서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사과. 뇌 기능이 떨어지는 원인 중 하나는 노화의 주범이라고 불리는 활성산소. 뇌가 활성산소의 공격을 받으면 뇌세포막 지방이 산화되어 포도당 운반에 문제가 생기고 신경 전달 물질의 분비 기능이 떨어집니다. 하지만 사과에 다량 함유된 항산화제 물질은 이러한 활성산소의 침투를 막아 노화를 방지하고 뇌 기능을 향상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다섯 번째, 콩. 콩에 다량 함유된 콜린은 뇌 발달에 필수적입니다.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이는 신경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을 생산해내기 때문이죠. 그뿐만 아니라 콩에 함유된 식물성 단백질과 복합당이 뇌의 에너지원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기억력, 집중력 등 두뇌의 핵심 기능을 수행하는 대뇌 신경세포를 원활하게 해주는 브레인 푸드. 뇌 건강을 생각한다면, 치매를 예방하고 싶다면 꼭 챙겨 먹어야겠죠? 건강한 마음, 행복한 인생입니다.